타임머신 타고 물안개 피어오르는 수채화 속으로 천년의 수로마을 강남수향 4일 여정을 소개합니다. 서당, 오진, 동리, 주가각 4개의 수로마을을 탐방하며 중국의 우아함과 소박함을 느낄 수 있는 강남 수향여행. 강남 수향은 1400여 년 전 수나라 양제가 북경과 항주를 잇는 운하를 건설하면서 발달된 양쯔강 이남의 수로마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4개의 수로마을을 살펴볼까요? 수나라 시대의 대운하 건설 이후 개발을 거의 하지 않아 오히려 이국적인 수로마을의 구조를 가장 잘 간직하고 있는 서당에서는 미션 임파서블에서 톰 크루즈가 뛰어다니던 연우장랑을 구경하고 마을 사람들의 일상이 묻어나는 좁은 골목길 석피롱을 걸어봅니다. 7000년 전부터 사람이 살았다고 알려진 오진은 가장 규모가 크고 긴 역사를 자랑하는 세련된 수양마을로 중국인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여행지 10위 안에 드는 곳입니다. 동책, 서책의 각기 다른 풍광을 감상하고 천연 염색천들이 휘날리는 홍원태 염색방을 방문합니다. 밤에는 서책의 야경 속에서 차 한 잔과 함께 오진의 정취를 만끽해보세요. 수양마을의 옛 모습이 가장 잘 보존되어 있는 동리에서는 최고의 보존 상태 덕분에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폐사원을 방문하여 청나라 시절 소담하게 설계된 옛 가옥의 정취를 감상해봅니다. 중국 전통 의상을 입고 옛스러운 동리를 배경으로 기념사진을 찍으며 수채화 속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다른 수양마을보다 수로의 폭이 넓어 탁 트인 전망이 아름다운 마을 주가각. 36개의 돌다리 중 가장 큰 돌다리인 방생교에서 사진도 찍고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과식원에서 여유롭게 산책도 즐겨보세요. 혜초의 강남수향 여행에서는 수양마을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전일정 4성급 이상의 호텔에서 숙박하여 편안하고 쾌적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가족끼리, 친구끼리 부담없이 여유롭게 중국을 여행하고 싶다면 혜초와 함께 강남수향으로 떠나보세요.